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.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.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라이머와 안현모, 이 반드시 헤어지는 운명이다. 이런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이머 씨는 브랜뉴 뮤직의 대표이고 안현모 씨는 방송인 겸 통역사라고 하는데, 요즘에 그 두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한테 뭐 인기가 있는지 지금 많이 이렇게 이 연예가 뉴스에 이렇게 소식들이 많이 뜨네요. 자, 두 사람이 결혼 6년 만에 파경이라고 이제 이렇게 뭐 해서 지금 이제 재판 뭐 결혼 저기 파혼, 이제 결혼을 이제 그만 이제 뭐 정리하겠다 해서 이혼 뭐 조정 신청인가요? 뭐 이혼 소송을 하고 있다. 뭐 이렇게 지금 그 언론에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라이머가 뭐 누군지 뭐 안현모가 누군지 모르는데 젊은 사람들이 여기 뭐 인기 좀 있는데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왜 이 사람들이 두 사람들이 참 너무 직업도 좋고 다 성공한 사람들인데 다 인물도 출중한데 왜 이혼을 해야 되느냐. 제일 중요한 것이 이 사람들이 이게 진짜 팔자 이게 숙명이냐 뭐 운명이냐 뭐 이렇게 이제 물어봐서 제가 오늘 방송을 하는데, 자, 이 사주는 그냥 봐도 제가 궁합을 보러 오면은 궁합 30점, 20점 이렇게밖에 못 줘요. 궁합이 최소한 뭐 살라고 아무리 자기네들이 뭐 진짜 먼저 혼전 동거를 하고 애를 갖고 해도 50점 이상이 돼야지 50점 이하가 되면은 안 돼요. 그래서 50점만 살아도 그냥 파란만장하게 살아야 되고 60점, 70점이 되면 아주 그때부터는 좋아요. 이게 60점은 일단 넘어가야 된다. 이제 일단 뭐 어쨌든 애 낳고 살려면 50점만 넘어가면 그나마나 파란만장하고 인생이 진짜 뭐 영화 같은 인생이라도 살아야 되는데 50점 이하는 못 살아. 죽어도. 이 사주는 이 화가, 네, 사왕절에 화가 이렇게 맞고 이거는 목다잖아. 이거 화다, 목다. 네. 이 사람들은 불난데 그 불이 나면은 물을 가지고 꺼야 돼. 화재가 나면 불이 났으니까 뭐 물이 가서, 네, 소화기로 끄든 뭐 물차가 가든 뭐 물을 뭐 양동이로 나누든 꺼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불이 나면 오히려 바람을 붙이고 거기다가 오히려 기름을 갖다 끼얹고 해가지고 불을 더 타게 만드는 이런 궁합이라고 보면 돼요. 좋을 때는 깨가 넘어가. 뭐 좋을 때는 진짜 한순간 오늘 이 밤이 다 없어져 좋지만 싫을 때는 진짜 뭐 그 사람 그 목소리 그림자, 그 사람의 어떤 뭐 이제 발자국 소리, 신발 어떤 그 형체 자체도 보기 싫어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자, 이 사주가, 이 안현모의 사주는 보면, 경금일주에 여기 목이고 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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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은 없어요. 자, 신은 없어. 자, 이 다 화예요. 자, 그리고 이 지금 안현모 씨 같으면은 목일주에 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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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해도 해묘미, 이것도 수지만 이것도 목이 됐어요. 다 이것도 극신약이요. 이거는 아주 신왕 사주인데, 자, 이 지금 안현모 씨 사주 같으면 밑에 재가 어떻게 돼? 이게 재가, 이게 재야, 을목이. 을목이 이 재가 불에 다 타서 죽는 경우예요. 이 재가. 이 재인데, 이 불 속에 이 을목이 불에 다 타서, 나무가 그냥 불에 다 타서 완전히 그냥 다 타 없어지는 그런 형국이에요. 그러니까 못 버텨낸다고. 여기서 내 아내라는 사람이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없어요. 그러니까 안현모 씨 같으면 뭐 쉽게 얘기하면 웬만한 사람하고는 이렇게 살기 어려워. 웬만한 사람하고는 살기 어려운 관살 혼잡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그렇고, 또 이 라이머 씨 사주가 웬만한 사람이 살기 어렵다고, 웬만한 여성이 와서. 그리고 안현모 씨 사주 보면은 다 목이 이렇게 또 목이 많으니까 이렇게 목이 많아. 다 이게 다 목이야. 해명이 다 이게 목이야. 이것도 수생목 해갖고 다 목이야. 수목으로만 다 해서 목이. 그러면 여기서는 금이 남편인데 금이 어디 가서 들어앉을 수가 없어. 다 금이 물러서 금 자체가 관이 들어앉을 자리가 없다는 얘기예요. 자, 이 진짜 이런 사주는, 이거는 만나면 안 돼. 그러니까 하룻밤에 그냥 불장난, 뭐 아니면 우리가 하룻밤에 만리장성을 쌓고 마는, 우리 요즘 얘기를 하면 이런 게 있잖아. 그냥 애인 상대로는 되지만 결혼 상대로서는 적합하지 않는 그런 사주예요. 분명하게 그냥 우리가 즐기고 놀고 할 때는 좋아. 그냥 오늘 이 밤을 그냥 우리가 다 없애버리자. 이 밤을 다 태워버리자. 그냥 오늘 좋고 뭐 해가지고 순간 뭐 몰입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막 즐기고 하는 거는 딱 좋아. 왜? 불이 난데 기름을 건지고 바람을 불고 장작을 대주니 얼마나 좋아. 그런데 결혼해서 부부로 살면은 못 살아요. 부부로 살면. 두 사람의 이 궁합이 이런 정도로 궁합은 아주 최고 흉한 궁합이에요. 그러니까 결혼 6년 만에 파경이라고 하는데, 나는 뭐 안현모나 라이머 씨를 모르는데, 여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후학인들 중에 이제 이분들을 좀, 왜 이렇게 다 직업도 좋은 집, 뭐 돈도 많고 얼굴도 잘생기고 보면 다 성공하고 완전히 그 진짜 뭐 귀족 상류층에 있는 밑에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런 사람인데 왜 이혼을 하고 그러냐, 이제 이것에 대해서 팔자가 어떻냐 봐달라고 해서 제가 본 겁니다.
자, 제가 이제 마지막 드리는 말씀은 이 라이머 씨나 안현모 씨 사주는 제가 이분들한테 받은 사주가 아니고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는 사주입니다. 그 사주가 있고 거기다가 생년월일밖에 없고 생년월일 먹고 태어난 시도 없습니다. 요 사주라는 것은 통계학이고 하니까 제가 이런 사주는 결혼 궁합에 좋지 않고 이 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분들 사주가 맞다면, 이 사주가 맞다면 반드시 헤어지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저는 이분들의 사주가 이렇게 인터넷과 유튜브 상에 다니고 있지만 진짜 사주 태어난 시도 모르는데 몰라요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사주를 놓고 할 때 사주의 구성의 통계학으로 볼 때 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라이머 안현모 씨 만약에 이혼을 하더라도 나중에 다들 다시 또 나하고 맞는 좋은 인연들 찾고 행복해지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주 시간 브랜뉴 뮤직 대표 라이머 씨와 안현모 방송인 겸 통역사죠. 두 분은 반드시 헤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사주풀이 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